자, 이번 문제를 한번 읽어봅시다. 포물선 y제곱은 십이 엑스가 있으니까 우리가 초점 좌표를 바로 구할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초점 F좌표는 여기, 여기 삼입니다. 삼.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F를 초점을 지나는 직선과 포물선이 만나는 두 점 에이비가 있는데 이때 에이비에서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이 씨디일 때, 자, 이 차 곡선은 정의가 제일 중요한데 이 문제에서는 이미 준선까지 그려주고, 당연히 준선이 마이너스 삼이겠죠, 그죠? 준선까지 그려주고 준선의 수선까지 내렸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에이씨랑 에이에프가 길이가 같고 비에프가 비디랑 길이가 당연히 같겠죠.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이때 에이씨 길이가 사일 때 비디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는데 일단 가장 그냥 일반적인 방법을 알려주고 선생님이 공식을 하나 알려줄 테니까 꼭 외워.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준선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A의 X좌표를 알 수 있죠. 얼마입니까? 일입니다. 일. 자, A의 X좌표가 일이라는 것은 대입을 해보면 포물선식에 y제곱이 십이니까 y가 풀마 이 루트 삼. 근데 위쪽에 있으니까 A의 좌표가 이렇게 일 이 루트 삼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제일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뭡니까? A 좌표 알고 F도 삼 영으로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에이에프의 그냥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구해보면 일 이 루트 삼이랑 삼 영 지나면 생각보다 간단해집니다. 기울기가 삼 빼기 일 분의 이 루트 삼 괄호 열고 둘 중에 하나 쓰면 되는데 삼 영이 간단해 보이죠? x 빼기 삼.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분모가 이니까 약분이 되고 에이에프의 직선의 식이 전개를 안 했냐면 직선의 식을 구한 다음에 우리가 B 좌표만 알면 비에프 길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비디 길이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B도 어차피 직선 위에 에이에프 위에 점이면서 포물선 위에 점이니까 사실 B의 좌표는 <clears throat> 직선이랑 y제곱은 십이 엑스를 연립하면 되겠죠. 그러면 대입합니다. 대입하면은 제곱해야 되니까 굳이 이제 전개하기보다는 이런 모양이 이제 간단한 거예요. 이건 이제 경험이 쌓이면 저절로 전개를 안 하게 됩니다. 자, 제곱해보면 삼 엑스 빼기 삼의 제곱은 십이 엑스. 자, 이런 이 차 방정식이 교점을 구하려고 했는데 틈틈이 인수분해가 안 돼서 근의 공식을 써서 복잡해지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A 좌표 x는 일을 알고 있죠. 그 얘기는 이 방정식의 한 근이 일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쉽게 된다는 걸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이렇게 풀면 사 엑스를 넘겨버리면 빼기 십 엑스 더하기 구는 영. 자, 그러면 x가 일 또는 구죠. 그 얘기는 a 좌표 x가 일이었으니까 b는 구, 뭐 요렇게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b 좌표를 구를 넣으면 y제곱이 음, 백팔이 나오겠죠. 백팔. 그러면 우리가 쉽게 루트 백팔이니까 좌표를 구할 수 있고 충분히 f와, 아이고 죄송합니다. f와 함께 f가 삼 영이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포물선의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포물선이 이렇게 있고 초점이 있습니다. 초점이 있을 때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문제를 풀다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점에서 만날 때 여기 길이를 선생님이 A라고 하고 여기 길이를 B라고 하면은, 자, 여기 꼭지점부터 요까지 길이를 쌤이 그냥 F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닮음을 이용해서 이제 유도되는 공식인데 닮음은 한번 해보세요. A분의 일이랑 B분의 일을 더하면 F분의 일이 나옵니다. 정말 유용한 공식이에요. 그러면 이 문제에 쓸 수 있단 말이죠. 지금 보면 이 문제도 에이에프가 길이가 사였죠. 그리고 비에프 길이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비에프 길이를 쌤이 B라고 하면 에이에프 길이 사분의 일 더하기 비에프 B분의 일을 더해버리면 꼭지점부터 초점까지 거리, 꼭지점이 삼 영이니까 삼이죠. 그러면 삼분의 일, 그럼 B가 바로 십이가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일반적인 방법으로 풀 수 있어야 되지만 시간을 줄이고 싶으면 이런 서술형 나는 두 점과의 이 거리 공식 굉장히 유용하니까 꼭 외워두도록 하세요. 답은 일 번이겠죠.